안녕하세요. 루이스 클럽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루이스의 책 순전한 기독교의 용서라는 장에 나오는 내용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루이스는 기독교의 용서라는 덕목을 앞서 다루었던 기독교 덕목인 성적 순결의 덕목과 비교하는 것으로 이 장의 얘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기독교의 성적 순결에 대한 덕목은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없는 덕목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만이 아는 내면 깊은 곳에 은밀하게 감추어져 있는 불순한 성적 욕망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 음욕을 품는 것만으로도 성적 순결을 훼손하는 죄를 짓는 것이라고 가르치는 기독교의 성적 순결에 대한 가르침을 편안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게다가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성적 순결을 지키려는 노력은 엄청난 사회적 영향력을 끼치는 공적 덕목이라기보다는 지극히 개인적인 품성과 관련된 사적 덕목으로 여깁니다. 그렇기에 성적 순결에 관한 기독교의 가르침은 우리가 큰 의미를 두지 않고 적당히 무시해버릴 수 있는 가장 인기 없는 기독교 덕목으로 쉽게 치부됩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이웃사랑에 대한 가르침은 다릅니다. 기독교의 이웃사랑의 덕목이야말로 공적 실효성과 사적 품성 모두를 고양시키는 가장 실제적이고 의미 있는 기독교의 가르침이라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칭송합니다. 게다가 보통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돌아볼 때 비록 자신이 완벽한 사람은 아니지만 가난하고 약한 사람들의 관심을 갖고 있으며 그들의 아픔을 공감하며 도움을 주는 일에 참여하기를 좋아하는 따뜻하고 선량한 사람으로 생각하는데 그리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러한 보통 사람들의 일반적인 심리 상태 또한 이웃사랑에 관한 기독교의 가르침이 꼭 기독교인들에게 뿐만 아니라 비기독교인들에게도 공감을 얻고 칭송받는 인기 덕목이 되게끔 만든 이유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루이스는 이런 일반적인 생각과는 전혀 다르게 순전한 기독교의 용서라는 장에서 누가 들어도 처음에는 매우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 그런 주장을 합니다. 기독교의 성적 순결에 관한 가르침이 분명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는 것은 사실이지만 이웃사랑에 관한 가르침의 진짜 의미가 드러나면 성적 순결에 대한 가르침보다 훨씬 인기 없고 사람들이 싫어하는 기독교의 가르침이 될 것이라고 루이스는 주장합니다.
왜 루이스는 기독교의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는 가르침이 결국 사람들에게 가장 인기 없는 가르침이 될 것이라고 주장하게 되었을까요? 사실 루이스의 이 주장을 처음 들으면 언뜻 이해가 되지 않는 막무가내 주장처럼도 느껴지지만 차분히 루이스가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를 들어보면 그의 주장에 수긍할 수 있는 면을 금방 발견하게 됩니다. 루이스가 그렇게 주장하는 이유는 바로 기독교가 말하는 이웃에는 원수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 바로 그 사실 때문입니다. 사람들은 이웃이라는 말을 들을 때면 으레 내 주변에 나를 좋아해주는 친구 같은 사람들을 떠올리거나 서로 도움을 주고받을 수 있는 주변에 선량한 사람을 떠올립니다. 물론 이렇게 우리가 사랑해야 할 이웃을 우리의 친구나 주변의 선량한 사람들로 한정하는 경우에는 이웃사랑이라는 것이 인기 없는 덕목이 될 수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항이 있는데, 그것은 기독교가 말하는 이웃 속에는 나와 생각이 다르며 나를 미워하고 심지어 나를 죽이려고 하는 나와 원수된 사람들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이라고 루이스는 말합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알게 된 후에는 이웃사랑이라는 말은 더 이상 쉽게 꺼낼 수 있는 친근하고 인기 있는 말이 될 수 없음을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면 전쟁이나 노예제도의 피해자들에게 원수도 사랑하라는 예수의 가르침을 따라 침략자나 노예 사냥꾼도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고 요구하는 모습이 기독교가 말하는 이웃사랑이라는 거죠. 루이스 자신도 자신이 정말로 나치에게 인종 청소를 당할 뻔했던 유대인이었다면은 기독교의 가르침에 따라 나치를 용서할 수 있을지 분명히 대답할 자신이 없다고 고백합니다. 이는 마치 루이스 자신이 죽음의 위협 속에도 신앙을 지켜 순교할 수 있는 사람인지 그렇지 않은지를 자신이 자신에게 미리 물어보는 것과도 같아서 명확히 대답할 수 있는 질문이라기보다는 자신도 그 답이 궁금한 질문에 답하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루이스가 이런 주제를 이야기하는 것은 자신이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주제만을 이야기하려는 게 아니라 기독교가 실제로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있는 그대로 정확하게 전달하고 싶기 때문이라고 강조합니다. 그러면서 루이스는 기독교가 용서에 대해서 말하는 바를 가장 정확히 표현한다고 생각되는 성경 구절도 하나 제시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라는 예수가 가르쳐 주신 기도의 한 구절인데요. 루이스가 보기에 이 기도 속에 나오는 가르침은 기독교의 가장 중심에 있는 가르침 중 하나라고 강조합니다. 즉, 기독교의 중심 가르침 중 하나가 바로 용서하는 자만이 용서를 받는다 라는 거죠. 사실 잘 생각해 보면 기독교의 중심 가르침이 인간이 어떻게 죄에서 용서를 받느냐에 있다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이미 잘 알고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루이스가 말하는 대로 기독교는 예수가 기도를 통해 알려준 것처럼 용서하는 자만이 용서받는다 라고 가르친다는 주장은 많은 사람들에게 조금은 생소하게 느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보통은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고 배우지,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사람들을 용서함으로써 우리의 죄를 용서받는다고 배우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루이스가 틀린 걸까요? 아니면 우리가 잘못 배운 걸까요? 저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쉽게 생각했던 믿음과 용서의 의미를 그 바닥부터 다시 생각해 보는 데 있다고 믿습니다. 사실 기독교가 시작된 이래로 대부분의 진정한 기독교의 지도자들은 예수가 인간의 죄를 사할 수 있다는 것에 단순한 지적인 동의를 하는 것이 믿음의 전부가 아니라고 늘 강조해 왔습니다. 그들은 예수를 믿는다는 말의 의미는 예수를 진심으로 사랑하기에 그의 가르치심과 행하심의 의미를 진심으로 신뢰하는 것이 포함된다고 가르쳤습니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를 사랑하고 의지하기에 전적으로 자신의 모든 것을 맡기는 신뢰가 있듯이 우리가 예수를 향해 그런 신뢰를 갖게 되는 것이 진정한 기독교적 믿음의 본질이라는 말이죠. 다시 말해 루이스에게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를 사랑해서 그의 가르침을 진심으로 신뢰함으로 용서할 줄 아는 사람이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루이스에게는 용서할 줄 모르는 사람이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건 예수를 신뢰하지 않으면서 예수를 믿는다고 말하는 자기 모순일 뿐인 것입니다. 지금까지 루이스의 생각을 간단히 정리해보면 예수를 믿는다는 건 예수를 신뢰한다는 것이고, 예수를 신뢰하는 건 예수의 가르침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는 것이며, 그래서 우리의 용서의 대상이 우리의 친구에 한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원수를 포함한다는 사실을 받아들여 그들도 용서하는 것.
그것이 기독교의 이웃사랑의 진짜 의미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루이스는 기독교의 이웃사랑의 덕목은 결코 사람들에게 쉽고 인기 있게 받아들여질 쉬운 덕목이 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초자연적 도우심이 없이는 행하지 못할 가장 실천하기 힘들고 인기 없는 기독교 덕목이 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렇게 힘들어 보이는 진정한 기독교적 용서를 조금이라도 쉽게 하도록 도와주는 원리들을 몇 가지 자신이 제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에 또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